자, 지금부터는요, 금감 원장님의 활약이 예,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아, 네.
왜냐? 김건희 특검 얘기를 할 텐데 음. 김건희 특검은 다 금융 문제야. 그렇죠. 돈 문제. 음. 이거는 우리 금융감독원장님 오디션입니다.
음, 어.
오디션. 오디션. 이거 지금
야.
아니 근데 오디션을 꼭 여기서 봐야 돼요?
<laughs> 이거 잘 해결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
일단 금융 문제에 들어가기 앞서서 요거 하나 잠깐 짧게 좀 다루고 가겠습니다. 김건희 특검에서 윤석열이 너 이십구 일에 나와 라고 통보했죠.
아, 네네네.
이십구 일에 나오라고 했잖아.
음.
이거 김건희 특검에서 나오라고 한 거야.
음. 내란 특검 말고.
어, 이십구 일에 윤석열이 나와 했어요.
네.
근데 출석 요구서를 봤더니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위반 혐의가 들어가 있던 거야.
오. 오.
이게 뭐냐? 지난 대선 때 윤석열이가 국민의힘 경선 토론회에 나와서 김건희가 도이치모터스를 통해서 손실만 봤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아, 맞아요.
이 거짓말이잖아 이거.
네. 기억납니다. 예.
왜냐하면 최소 이십삼억 벌었단 말이야. 이 거짓말이란 말이야. 일단 윤석열이의 그 거짓말 영상부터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제 집사람은 오히려 손해를 보고 나왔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이십 대 대선 당시 토론에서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을 부인하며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제이티비씨가 김건희 특검이 윤 전 대통령 부부에게 보낸 출석 요구서 내용을 단독 취재해보니 특검은 대선 토론 때 이 발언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조사할 걸로 확인됐습니다. 이십억 원이 넘는 이익을 본 걸로 뒤늦게 드러난 만큼 허위 사실로 유권자들을 속였다고 보는 겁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검찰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본격 수사하면서 불씨는 대선으로 옮겨붙었습니다. 김건희 여사의 연루 여부가 국민적인 관심사가 된 겁니다. 결국 윤석열 전 대통령은 국민의힘 대선 경선 토론회에 나와 해명에 나섰습니다.
저는 이천십 년에 제가 결혼하기 전에 이 양반이 골드만삭스 출신이라고 해서 한 네 달 정도 맡겼는데 손실이 났고요.
김 여사는 피해자라고 강조한 겁니다.
돈을 빼고 그 사람하고는 절연을 했습니다. 저희 집사람 오히려 손해보고 그냥 나왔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그것도 이천십 년입니다.
하지만 검찰이 한국거래소에 요청해 받은 분석 결과서엔 김 여사 모녀가 약 이십삼억 원의 시세 차익을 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이티비씨 취재 결과 김건희 특검은 윤 전 대통령의 출석 요구서에 대선 경선 때 허위사실 공표 혐의를 조사하겠다는 내용을 적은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김 여사가 도이치모터스 주식 거래로 손실을 봤다는 발언은 허위라고 보고 공직선거법 위반인지 집중적으로 확인하겠다는 겁니다. 선거법 공소시효는 육 개월이지만 대통령 재임 기간은 제외되고 지난 유월 특검법이 공포되는 순간부터 시효가 중단돼 공소시효는 남아있습니다.
이게 윤석열이의 지금 모든 혐의 중에 제일 작은 혐의야.
<laughs> 네.
근데 내가 오늘 왜 다루냐? 이 제일 작은 혐의입니다. 이거는 음. 제일 작은 혐의인데 국민의힘한테는 박살나는 혐의예요.
이게요?
예, 이게 만약에 백만 원 이상 선고가 나오잖아.
음. 음.
그러면 국민의힘은 사백억 토해내야 돼.
다 물어내.
아.
선거법이니까. 사백억. 정확하게는 사백이십오억.
선거법이니까.
아니 이게 정확하게 지난 그러니까 이번 대선 때 이재명 후보에 딱 걸리는 그 사건이야 이게.
맞아요.
어, 네네네네.
어. 그러면 이거 만약에 백만 이상 나오잖아. 윤석열 당선 무효. 윤석열 당선 무효.
당, 당선 무효.
음, 무효 첫째.
그러면.
그리고 국민의힘 사백이십오억 토해내고. 그래서 이거 국민의힘에게는 너무 중요한 이슈야.
어.
그래서 이걸 다뤄봅니다.
아.
어떻게 음. 보십니까?
아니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이게 백만 원 이상 그래서 당선 무효형이 확정이 되면 이천이십이 년 대선을 치르고 나서 보전받았던 선거 비용을 다시 국고에 반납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사백이십오억 원을 다시 내놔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지금 여의도에 있는 국민의힘 당사를 팔아야 될 거예요.
네.
당연히 그거 팔고 뭐 하나 더 팔아야 될지 모르겠어. 그게 지금 시가가 얼마나 가는지 모르겠는데.
어. 와.
근데 이거 공소시효가 한 열흘밖에 안 남았는데?
아, 어떻게?
아, 그래요?
예.
어.
왜냐하면 선거법 사건은 선거일로부터 육 개월이 지나면 공소시효가 음. 완료돼요.
어.
그렇습니다.
근데 대통령은 불소추 특권이 있으니까 대통령 재직 기간 동안은 공소시효가 진행이 안 되고 멈춰.
음. 그렇죠.
어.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대선 치르고 두 달은 인수위 기간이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두 달은 진행이 되는 거야.
네.
그리고 대통령 취임하면 멈춰.
아. 음.
그리고 대통령을 그만두면 다시 진행하는데 사월 사일 날 파면됐잖아요.
파면됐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때부터 육 개월 중에 남아있던 사 개월 공소시효가 다시 진행되기 시작하는 건데, 어 그러면 다음 달 사일이면 완료, 공소시효가 완성된다고 볼 수 있거든.
얼마 안 남았네. 아, 큰일이네. 일단 그냥 바로 기소해버리죠, 뭐.
그러니까 근데 지금 이십구 일 날 안 나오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윤석열이.
네.
근데 이거 알았냐 몰랐냐 결국엔 고의의 입증의 문제인데, 그러니까 김건희 모녀가 약 이십삼억 원 정도는 사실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통해서 벌었는데 그걸 알면서도 손해만 봤다고 거짓말했으면 이제 허위사실 공표가 되는 것이거든요.
기소해야지. 아. 음.
근데 어, 그러면 김건희나 최은순으로부터 어떤 얘기를 들었냐, 아, 그때 돈 벌었다는 얘기를 들었느냐 못 들었느냐가 핵심 음.
네. 어.
관건인데,
네.
시효 문제 때문에 일단 기소를 해야 되나?
일단 기소는 해, 합시다.
음.
일단 해놓고 나중에 해결하지 뭐.
예. 그렇지.
어.
음. 일단 해. 아니면은 그 인수위 기간을 공소시효에서 빼.
음.
인수기한. 그 지기현이한테 좀 부탁하면 안 되나?
시간으로도 이렇게 아니 근데 이게 지금 뭐 어쨌든 저는 최초 사례로 일단은 기억은 하는데 이게 지금 김건희 특검법에는 공소시효 중단 규정을 좀 넣어놨다고는 해서 요게 공직선거법 관련해서는 아마 요게 적용이 되면 최초의 사례가 되진 않을까 싶긴 한데
시간을 어떻게 해가지고. 어. 어. 아니 여기 있네.
어.
예, 특검법에
그 특검법에
예.
예.
공소시효 중단, 공소시효 정지 규정이 있네.
이거 넣어놨다 그래.
선거법도
다 그러니까 선거법까지도.
다
예.
다 일괄해서
있지.
그러니까 좀
다.
어.
시효 문제가 될 걸 예상을 하고 이미
와, 너무
아, 그럼
그 조항을
잘했다. 예!
그러면 문제 없지.
아니 근데 이제 최초 사례니까 예.
그러면 문제 없지. 아.
시효 중단.
와, 너무 잘했네.
아, 근데 우리 의원님 오디션 탈락 아니에요 이거?
탈락. 아, 이거 돈 문제가 아니니까.
이건 돈 문제는 아니잖아.
아 이거는 돈 아니죠.
아, 이거 돈 문제 아니야.
내가
어.
아.
요거는 법안에 그냥.
와, 와, 너무 고맙습니다.
법안에 그게 들어있었구나.
어.
삼특검.
아 근데 이거 굉장히 좀 이례적인 거라서 그러니까 이건 이례적으로 특수한 케이스니까 아마 그걸 좀 준비를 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이번에 김건희 특검에서 음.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들여다보나
그렇죠.
그렇죠.
보네. 어, 요거 대박입니다.
대박이네.
그러네. 이게
야, 요렇게 되면 이제 국민의힘은 이제 골치 아픕니다. 골치 아파요.
그러니까 돈은 돈.
시효 규정이 없었으면 이십구 일 소환이 아, 사실은 시기적으로는 안 맞는 소환이네.
쉽지 않죠. 그렇죠. 예.
아, 그 중지된다고.
음.
아, 야, 다행입니다.
다행히도 다행히도.
근데 당선 무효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당선 무효되면은 당선 무효 기분 나빠.
무효? 어? 아.
되게 나빠.
<laughs>
어, 그거는 와, 기분 나쁘지.
아, 기분이 나빠. 아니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어차피 깜빵에서 못 나오겠지만은 깜빵에 안 있는다는 가정이라면 뭐 경호나 이런 건 싹 없어지는 건가?
네. 당선 무효면?
아니 그건 당선 무효면 당연히 없어지고,
응. 어, 싹 없어져요.
그렇지.
그러니까 어, 윤석열이 대한민국 이십일 대 대통령이었죠. 근데 그게 당선 무효면 사실은 없던 게 돼버리는 거지. 그게.
이십 대 대통령 아니야, 이십 대.
이십 대. 이십 대인가요?
오늘 다 틀리네.
이십 대? <laughs>
반헌법적인데. 어, 어, 이십 대.
이십 대였나? 뭐 그게, 그게 뭐가 중요해.
예, 그러니까.
이십 대나 이십일 대나.
어, 야, 이렇게 되면 대한민국 이십 대 대통령은 없는 게 되는 건가?
야, 이 재밌네.
법률적으로는 당선된 적이 없었던 게 된 거죠.
그렇게 가는 게 맞아. 우리 헌정사에 부끄럽잖아.
음. 음.
근데 국민의힘은 지금 떨고 있다고요. 지금 공직선거법도 지금 그 국가보조금 다 그 선거보조금 뱉어내야 되지만 또 내란특별법 들어오면 또 정당보조금 끊어버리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네.
음.
그러니까 돈줄이 그냥 말라버리게 지금 되는 거라서.
그리고 당선 무효인 사람이 임명한 사람도 그럼 무효 아니요?
와.
<laughs>
아, 그건 소송 가능하겠네. 어, 야, 나쁘지 않은데.
그 이진숙 날릴 수 있겠다.
어. 아니, 근데 그게 <laughs> 진행되는 동안 임기가 끝날 것 같아.
이진숙.
아니 너 누가 임명했어? 저 이십 대 대통령.
어.
이십 대 대통령 없는데?
아, 그게 그게 이게 최종 판결이 나올 때까지 임기가 끝날 것
아, 좀 delay가. 아,
근데
같아. 어,
임기가.
논리적으로는 말이 돼. 맞죠.
아, 말이 됩니다.
아, 그러네.
논리적으로는.
네.
야,
<laughs>
일, 어, 일단은 국민의힘 골치 아프다.
결과적 헌정 중단이야?
아, 돈, 돈이 말라요.
아, 돈 사백이십오억 뱉어낼 준비하세요.
돈이. 다 뱉어.
음.
빨리 국민의힘 이 손가락 놓고 있어 토해내야 되니까. 어, 사백이십오억입니다.
부동.